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기업가 정신의 원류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위기 때마다 즉시에 동적 전환을 하고 파괴적 혁신을 만들어내는 그 정신의 원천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임진왜란 때 우리 진주 대첩을 이끌어낸 곽재우 의병장이라든지 정재홍과 같은 50명의 의병을 일으킨 정신은 어디에서 시작이 되는 것인가요? 저는 1555년 우리 남명조식의 을묘사직서에서 그 정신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을묘사직서란 을묘년에 1555년 단성현감에 지명된 남명조식이 단성현감을 그만두면서 올린 상소문인데요. 단성이라고 하는 것은 산청의 옛 이름입니다. 우리 상소문의 기본 정신은 백성의 어려움을 함께 하려고 하는 측은지심과 의를 행하려고 하는 경의 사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남명조식은 1501년도에 태어나서 1572년 71세에 돌아가셨고요. 당시 함께 활동했던 이황 선생은 1502년도에 출생하여 1571년도 69세에 돌아가셨습니다. 같은 시기를 살았던 남명조식과 이황의 이야기가 우리 오늘 한국 기업가 정신의 원리에 굉장히 큰 시사점을 주고 있는데요. 우리 남명조식은 의로운 일을 행하라고 하는 경의, 백성을 공경하지만 그 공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필요할 때 의로운 일을 행하라고 하는 실천 정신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황은 좀 더 이론적이었고 실천보다는 사상을 중요시하는 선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남명조식의 경의 사상 중에서 의롭게 행하는 실천이 있었기 때문에 임진왜란 때 50여 명의 의병이 일어났고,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나자마자 우리 곽재우 장군은 자기 재산을 국가에 헌납하고 노비를 모아서 의병을 일으켜서 진주대첩을 승리로 이끌어내는 큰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남명조식이 이야기하는 뇌룡입니다. 여러분들, 남명조식은 48세 때 뇌룡사를 지어서 뇌룡사에서 제자를 길렀는데요. 뇌룡사에는 뇌룡이라고 하면 뇌 큰 소리를 내서 용이 일어나라. 그래서 때가 되면 용처럼 일어나라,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이런 정신이 수많은 제자들이 의병과 같은 임진왜란과 같은 위기가 나타났을 때 행동하고 혁신을 만들어내는 힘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진주 지역의 300여 명의 기업가들을 만들어내는 혁신 정신의 출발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555년도 을묘사직서에 이어서 우리 곽재우와 같은 제자들이 의병 활동을 일으키고, 또 1862년도에는 당시 조선 철종시대인데요. 단성에서 백성들이 봉기를 하고 임술년의 민란을 만들어내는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문제에 대해서 일어나는 정신인데요. 또 1923년도에 백정에 대한 사회적 차별을 해결하고자 하는 형평운동이 1923년도 진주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납니다. 또 1900년대에는 학생들의 독립운동이 가장 많이 일어났던 곳이 경남이고요. 이것은 국가보훈처에서 전국 60개 개교의 학적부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퇴교를 당한 학생들의 기록을 가지고 조사를 한 것인데요. 진주학생운동이라든지 진주공립고등보통학교, 진주고등학교라든지 진주공립농업학교, 현재 경상국립대라든지 진주공립 일신여자고등보통학교, 현재 진주예고 같은 곳에서 가장 많은 독립운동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런 의로운 일을 위해서 하는 행동의 출발은 남명조식의 경의사상에서 시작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경의사상에 실천된 것이 남명조식 스스로가 실천한 을묘사직서고요. 그 제자들이 만들어낸 의병활동, 1900년대 학생들의 독립운동, 그리고 또 이 지역에서 일어난 300여 명의 기업가들의 창업은 독립운동을 기업을 통해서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업보호국과 같은 이런 정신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의사상이 한국 혁신의 원류라고 한다면 한번 인간이 왜 혁신해야 하는가 하는 부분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인간은 왜 혁신해야 될까요? 혁신의 반대말은 자연입니다. 자연 그대로 살자는 것이죠. 더 나은 인류를 위해서, 인간성을 위해서, 인간성 회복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것이 혁신이고, 혁신의 결과가 문화이고 문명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혁신은 humanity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인간의 모든 활동을 혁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humanity의 출발점이 바로 공감이고, 동양적 가치관으로 따지면 측은지심이고, 이것을 가장 강조한 것이 유교이고, 이 유교가 기업가 정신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친 것이 K기업가 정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K기업가 정신에서 이야기하는 humanity는 경의 사상을 기초로 해서 의로운 일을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가란 인류의 미래를 읽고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업가는 미래를 읽는 CFO, Chief Future Officer라고 CFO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가의 정신은 위기일수록 더욱더 중요해지는데요. 여러분들 1500년대 임금과 조정은 명나라에만 의지하고 나라가 풍비박산났던 이 극한의 시기에 남명조식은 이 어려운 나라 사정에서 왜군들의 잦은 출몰을 보면서 임진왜란을 예측을 하고 스스로 병법을 공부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병법을 가르친 제자가 바로 곽재우입니다. 그래서 이런 남명조식의 을묘사직서로 시작된 경의사상은 진주의 의병을 일으켰고 독립운동을 일으켰고 대한민국의 경제 기적을 만들었던 K기업가 정신의 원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명조식의 같이 공부하고 집을 짓고 함께 제자를 길렀던 곳이 산해정, 뇌룡사, 산천재 이렇게 있는데요. 30세에서 45세까지는 김해에서 거주하시면서 산해정이라고 하는 학당 이름을 지어서 학문을 섭렵했습니다. 산 위에 올라 바다를 보면서 세상의 이치를 깨닫는 시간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45세에서 60세 사이에는 뇌룡사와 계부당을 지어서 학문을 체계화하고 후학들을 양성했습니다. 계부당이라고 하는 것은 닭이 알을 품고 있듯이 앉아서 내적 수양을 행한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이 뇌룡사라고 하면 장자에 나오는 시거이용현, 연묵이례성, 시동처럼 가만히 있어도 때가 되면 용처럼 나타나야 되고, 연못의 물처럼 침묵하고 있다가 때가 되면 우레와 같은 소리를 내면서 날라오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뇌룡사 생활을 61세가 되면서 산천재로 옮겨서, 산천재라고 하는 것은 하늘의 산속의 하늘 이런 뜻이죠. 지리산 아래에 있는 산속의 하늘과 같은 이곳에서 우학을 길러내고 임진왜란에서 의병을 일으키는 원천이 되고 실천 유학을 완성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남명의 정신이 진주 지역의 오늘날 삼성, LG, 효성과 같은 창조적 파괴의 기업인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정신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필요로 한 연구 중에 하나가 창조적 파괴를 만들어내는 한국 기업가 정신의 원리인데요. 이런 내용들을 앞으로도 계속 살펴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